3분의 1 완전 상류층 위에 있는 사람들 저 삐까삐까 뭐 진짜로 뭐 대박 터지는 아파트만 근심 걱정이 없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중류층 수 지금 내 생각은 그래.
음,
아, 이거를 다시 또 반만 하다 보니까 이제는 욕심을 내려놓고 지금은 시기가 내가 욕심 부릴 때가 아니라고 그러셔.
음, 맞아요.
설마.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대전의 천신 백호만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좀 급하게 왔어요.
아, 네. 급하게 왔어요.
네, 선생님이.
<laughs> 달려왔어요. 막 날라왔어?
네, 오늘은 물론 차 타고 오긴 했는데, 네, 선생님이 또 급하게 연락을 주셨잖아요.
<laughs> 날라왔어. 아, 맞아요.
선생님이 또 공수를 받으셨다고.
공수 받았지.
근데 사실은 이게 저번 공수는 선생님이 기도하다 받으신 건데, 선생님이 이번에는 뭘 하다가 갑자기 좀 제가 그거 듣고 너무 재밌었거든요.
<laughs> 뭘 하다가 받았냐고요?
네.
내가 뭐 조금 내가 집안일을 좀 몰아서 하는 편이에요. 시간이 없다 보니까.
그쵸, 그쵸.
근데 막 청소기 돌리는데 막 그러셔갖고, 지금 나 바빠 죽겠는데요. 나 지금 법당에 못 들어가요. 바빠 죽겠는데. 그러니까 얘 이놈아, 아예 아파트가 나 곡소리나 곡소리나 그래갖고 이제 법당에 들어와서 이제 여쭤봤죠. 자세히 이제.
아, 선생님, 근데 그냥 집안일 하시다가도 갑자기 공수가 이렇게 내려오세요?
그렇죠.
그건 또 처음 듣는 것 같아요.
난 밥 먹다가도 <laughs> 어? 아, 창피한 얘기지만 샤워하다가도 <laughs> 어? 나는 막 시도 때도 없어. 막 길에 걸어 가다가도 그러고 뭐 통화하다가도 그러고 뭐 그냥
그만큼 약간 신령님 전에서 선생님을 이뻐하는 게 아닐까.
아이고 글쎄 나는 그냥 어려서부터 처음부터 그러니까 나는 처음에 다른 사람들도 그러는 줄 알았어.
음, 네,
아, 몰랐어 진짜. 아, 다른 사람들도 이렇구나. 뭐 예를 들어 누가 뭐 거기 신호등에 서 있으면은 아이고 여사님, 여사님 오늘 좋은 일 있으시겠어. 그러면은 눈이 땡그래 갖고 쳐다보지.
네.
그런 식으로.
아, 진짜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오시는데, 그래서 받으신 내용이 사실 다시 방금 사실 얘기해 주셨는데, 한번 다시 말씀해 주세요.
아파트 곡소리 난다. 아니 이렇게 말씀하시니 내가 반문을 할 수밖에.
네.
그랬더니 이제 법당에 이제 다시 들어와 갖고 이제 자세히 여쭤보니까 아파트 곡소리 나는 건 어제 오늘 일이 아니잖아.
그쵸.
신령전에서 말씀하시는 것도 다 알고 계시고. 그래서 얘기를 하니까 예를 들어 지금 아파트 곡소리가 100을 놓고 볼 때 50% 난다 치자.
네.
그러면은 앞으로는 지금은 50대 50이지만 앞으로는 3분의 2가 될 수도 있다. 그러지? 3분의 2가 되면은 3분의 1 완전 상류층 위에 있는 사람들 저 삐까삐까 뭐 진짜로 뭐 대박 터지는 아파트만 근심 걱정이 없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중류층부터는 완전히 추풍낙엽이라 소리 아니야.
음, 그쵸.
그러니까 지금 그거 갖고도 난리고 땅을 가진 사람 난리고 하여튼 매매건에 대해서 지금 다 난리가 났는데, 그래서 이제 자세히 여쭤보니까 상황이 어쩔 수 없다는 거야 지금.
내리막을 워낙 탔고 너희들이 정신을 못 차려서 여기까지 왔는데, 너희들이 정신 못 차려서 그런 거를 이제 와서 누굴 원망하냐.
네. 그쵸.
첫째는 너희들이 욕심이 너무 많아서, 너희들이 일을 안 하고 첫째는 요 대갈배기만 굴려갖고 돈 벌어 먹으려고 해가지고, 아니 돈은 벌지도 않고 머리로는 벌써 빌딩을 지고 앉아있고 어디 외국 놀러 갔다 올 거고 어디 갔다 올 거고 뭐 할 거고 그것만 연구하고 있다 보니까 결론은 여기서도 그 말 또 나오네. 지 손가락으로 지 눈깔 다 찔른 기요. 도끼가 지 발등 찍은 거야. 지가 들고 있던 도끼가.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내가 피디님한테 이제 전화로 이제 얘기를 한 거는 지금 이 상황일 때는 내가 많은 사람들한테 이걸 어떻게 알려줘야 되나. 기분이 좋은 사람도 있고 기분이 나빠할 사람도 있어.
그쵸.
다 좋다고는 안 해.
그쵸. 맞아요.
근데 나는 이 지금 상황을 물론 그분들도 더 잘 알고 있지. 왜? 당하고 있는 사람들은 본인이니까. 그렇지만도 나는 나 나름대로 또 이거를 전달을 해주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이제 나는 내 혼자 생각에 아 그래요. 뭐 여기서 나를 욕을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아 누가 저걸 몰라? 하고 반문하는 사람도 있을, 그거는 개개인의 부담이고 나는 내가 이 얘기를 해줘야 되겠다.
음,
그래서 지금 내 생각은 그래. 아 이거를 다시 또 반문하다 보니까 이제는 욕심을 내려놓고 지금은 시기가 내가 욕심 부릴 때가 아니라고 그러셔.
음, 맞아요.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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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이자만 가는 사람도 굉장히 많다 이거요.
그쵸.
아니 설마 되겠지. 아이고 뭐 설마 뭐 아 본전은 찾겠지. 이제 그 미련 버리고 그냥 아 내가 이걸 정리하고 그거 뭐야 뭐 보증금 들어가고 사는 거 그거를 내가 가서 살 수 있으면 그냥 뱃속 편안하게 바로 하루에 한 끼를 먹어도 뱃속 편안하게. 지금은 그러니까 내가 나설 때도 아니고 기다릴 때도 아니고 일단은 정리를 하고 다음을 기다릴 때야.
사실은 선생님 말처럼 한창 아무래도 부동산 필패다 뭐 이런 말들이 많아서 어떻게든 문서를 잡아야겠다 싶어서 어렵게 잡은 문서인데 그게 오히려 진짜 발등을 찍는 경우가 더 심해진다는 거네요.
그러지. 그래서 지금은 설마 설마 할 때가 아니라는 거지. 하시는 말씀이.
아,
그러니까 곡소리가 날 수밖에 없다. 설마 설마 할 때가 아니고 내 살 깎아먹는 형국이 된다. 내 살을 알면서 자꾸 깎아먹으면 어떻게 되겠어. 그거는 아닌 거요. 피밖에 더 나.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좀 그 욕심을 내려놓고 아 내가 이때 운이 안 따라줬다 생각하고 다음을 생각하라는 거지.
음, 그쵸.
지금은 좀 움츠리라 소리요.
지금은 조금은 정리할 수 있는 선에서 정리를 하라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정리를 하고 좀 기다려야지.
근데 또 이게 궁금한 게 서울 아파트는 그렇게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선생님.
예. 서울은 그러니까 그쪽에 있는 사람은 상관없어. 그 짝에도 뭐 수백억 뭐 수십억 뭐 이런 사람들은 뭐 뭔 상관이 있어.
네.
그 사람들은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가. 근데 그 아래 사람들 겨우 뭐 대출 받고 뭐하고 뭐하고 뭐 해갖고 막 한 사람들은 진짜 미치고 환장 팔딱 뛰다 죽는 거예요.
맞아요. 사실은 그런 분들이 진짜 일반 서민분들이 힘들어 하시는데, 근데요, 선생님, 사실 아파트가 힘든 게 우리 집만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옆집도 떨어지고 뒷집도 떨어지고 윗집도 떨어지는데,
지금 토지도 다 그래. 땅도.
네, 사실 그래, 근데 그러면 이게 안 팔고 싶어도 매물이 많이 나오니까 안 팔리잖아요.
매물이 안 팔리지. 안 팔리는데 요는 뭐냐. 나도 그런 사람들이 요즘 맨날 상담에 아주 진짜 줄을 서는데 내 딱 하는 말이 있어.
네.
너 그동안에 벌어먹었잖아. 욕심 채우지 말어.
아,
아까 온 사람도 뭐 몇 천에 사갖고 몇 달 뭐 작년에 20억을 받고 팔았대요.
네.
그래서 그동안에 거 다 복구를 했다고 자랑을 하는데 지금 또 하나 언제 팔리나 상담을 와서 욕심 좀 부리지 말어. 무조건 싸게라도 달래면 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지만 그 사람도 흐름을 알기 때문에 무조건 임자만 나타나면은 지금 무조건 다들 판대. 다 똑같아.
네.
임자만 나타나면은 얼마 미치는 거 안 따진다는 거야. 그만큼 급하니까 그거 따지지 말라 소리야. 왜? 아, 돈 있는 놈들은 요때 그런 거 사.
그쵸.
그러니까 내가 욕심 안 부리고 그냥 싸게 내놓으면 팔게 돼 있어. 내 욕심 버리면. 그러면 되는 거요.
아, 네.
아, 안 그래? 아, 1억짜리를, 아, 그래요. 좋아. 너 5천만 내놓고 갖고 가. 그거 누가 안 갖고 가?
그건 맞죠.
근데 왜 이렇게 말씀을 하시냐.
네.
그렇게 계산을 해도 내가 이걸 끌고 가는 것보다 손해가 덜하니까 그거를 선택을 하라 소리요.
아, 그렇게라도 지금은 정리하는 게 맞다는 건가요?
그렇지. 그렇다고 해서 그 반값에 내놓으라 소리가 아니고, 그 얘기가 아니고, 내가 이거 주고 샀는데 나는 이걸 꼭 받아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게 아니고 좀 손해를 봐도,
너무 욕심을 제값을 치르더라고.
길게 생각하면 그 이상의 내가 손해를 보니까 지금이라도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는 게 지금의 시점이다.
음,
판단은 본인들이 하는 거지. 그죠?
그쵸.
아, 뭐 10년을 갖고 있든 100년을 갖고 있든 그건 본인 판단이었고.
그럼 사실 다 까먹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요점은 그거요. 요점은 그거요. 그러니까 판단은 본인들이 하고, 아이고 저는 뭐 만신 이상한 소리만 하고 앉아있네 그러는 것도 그 사람 보는 판단이고, 그거는 상관없는 얘기고, 나는 어쨌든 간에 지금 막막한 사람이 한둘이 아니니까 나 요거를 좀 일러주고 싶고, 그리고 또 이제 대부분 시골에 계신 분들도 다 잘 안다 하더라도 또 그 양반들이 솔직히 전문으로 이쪽으로 매달리는 사람들에 비해서는 몰라요.
그쵸.
전문으로 땅에만 매달리고 아파트 매달리는 사람들보다는 몰라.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분들한테도 여러 사람들한테도 나는 이 얘기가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내가 이제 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지.
그러면 사실 선생님 말처럼 진짜 내가 심정에는 1억에 사서 5천에라도 팔려고 하는데 그래도 안 팔리는 사람이 사실 요즘 많은 것 같아요, 선생님.
아, 그래도 안 팔려는 사람들 있으면 저 만신들 찾아가. 나 찾아오면 더 좋고. <laughs> 나 찾아오면 내가 아주 그냥 일사천리로, 나는 불배락신이라 성불도 일사천리요. 그냥 아주 그냥 신내림 굿할 때도 일사천리. 그냥 말문부터 여기서 열고 저기 저 굿땅으로 들어가. 그냥 말문부터 열어갖고 들어가. 그냥 아주 그냥. 그러니까 불벼락신이라 내가 말도 빠르고 행동도 빠르고 신령님 그냥 성불도 빠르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 내가 솔직히 이거는 뭐 찍느라고 내가 말을 천천히 하니까 힘이 들어 죽겠어. 아주 그냥 막 힘이 들어갖고 내가 진짜 아주 생땀이 따나 다나 그냥 막 난리도 아닌데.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런 사람 이 세상에 안 되는 일은 없어. 사람이 살자고 하는 일이고 부자 되려고 고생하는 거고 누구보다도 출세하려고 고생을 하는데 왜 나만 출세를 못해? 그거는 지가 토를 잘못 갔든가 지가 그 때를 잘못 맞춰서 들어갔든가 뭔가가 문서 잡을 때 삼박자가 맞아 떨어져 있는데 문서 운이 안 들어왔을 때 잡았다든가 그런 게 있으니까 삼박자가 안 맞으니까 지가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만신이 필요하고 신령의 힘이 필요하고 다 필요한 거예요. 이 세상에 지네들만 잘났다고 할 것 같아도 누가 신발을 신고 다녀, 구름 타고 다녀.
그쵸.
여기에 아무도 안 오고 상담 전화도 안 오고 예약할 필요도 없어.
그쵸.
그 멀리서 몇 시간씩 오고 밥도 굶어가면서 돈 없애가며 그렇게 하고 안 다닌다니까. 그러니까 옛말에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사업도 신령님 힘 빌고 조상님 힘을 빌려서 출세한 사람들은 하지 말래도 1년에 두 번씩 날 잡아서 일을 해. 몇 천만 원씩 들여서 마누라 몰래.
네.
왜? 몇백 들여서 하면 몇천이 생기고 몇천 들여서 하면 지가 몇 억이 생기는데 그런 장사가 어딨어 이 세상에.
그쵸.
장사하고 사업하는 놈은 망하고 싶은 놈은 하나도 없어. 그거 망할 때야 뭔 짓거리는 안 했을 거요. 그러니까 헛발질하고 헛대 다니지 말고 조상님들한테 잘 대우 좀 잘하고 신령님 힘 빌리고 저 기 힘 빌리고 저 사업할 기운이 떨어지고 기가 떨어졌으면 기 좀 담아달라고 하고 문서 운이 막혔으면 매매 잘 되게끔 그냥 매매 운서 놓달라고 그러고, 아니 지네들 여자들 같으면 명품백 몇천 원 하나만 원 사고, 아니 지가 몇천 원 없어서 못하는 것도 아니고 1,000만 원 없어서 못하는 것도 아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내 또 이상한 소리 나왔네. 네, 어쨌든.
그만큼 사실 선생님이 자신이 있고 선생님이 다녀가신 분들이 만족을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쨌든 딱 한마디로 그 터에 문서 교체 안 되는 거는 무조건 대감님만 한번 그냥 기분 좋게 해드리면 그냥 12대면 다 열려. 뭐 걱정할 건.
그쵸. 선생님 또 필살기 공개가 나갔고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다른 선생님들도 참고하겠네요. 55년차 선생님의 필살기 방금 공개됐으니까 또 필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자, 오늘 선생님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